연산군은 희대의 살인귀였다. 연산군 얘기하면 이 사람 죽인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연산군 한마디로 말하자면 정말 희대의 살인귀였어요. 예, 단순하게 뭐 타락하고 이런 왕이 아니에요. 그야말로 사이코패스가 다름없는 그런 인물이에요. 사람 죽이기를 너무나 쉽게 해요. 그것도 아주 잔인하게 죽여요. 그래서 이 연산군이 사람을 어떻게 죽였는지 한번 보면 대표적인 것이 자기의 그 성종의 후궁, 그러니까 성종의 후궁인 정씨라는 인물이 있었어요. 이 당시에는 이제 귀인 정씨죠. 귀인이면 정일품 벼슬이에요. 그러니까 성종의 후궁이면 자기에게는 일종의 계모란 말이죠. 그런데 이 귀인 정씨가 자기 어머니 윤씨를 갖다가 고자리를 해가지고 죽게 만들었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갖다가 나중에 이 정씨를 불러와요. 정씨를 불러와가지고 이 정씨를 죽이는데 어떻게 죽이냐 하면은 정씨를 막 앞에서 몽둥이로 뭐 이렇게 이게 막 때리다가 그 자기 정씨가 난 아들들이 있어요. 그 아들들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그래서 그 아들들이 누구냐 하면은 이제 이 안양군이라는 하고 봉황군 두 명인데 이 정씨를 갖다가 푸대자루에 이렇게 집어넣어 놓고 자기 아들들 보고 몽둥이로 때려가지고 죽이게 해요. 예. 근데 그 한밤이다 보니까 그 아들 중에 하나가 그게 그 속에 있는 게 자기 어머니인 줄 모르고, 한 명은 자기 어머니라 짐작을 했는데 한 명은 모르고, 그래서 죽이게 하는 건데, 그런데 그 정씨가 이렇게 완전히 죽지 않자 그 연산군이 자기가 직접 칼을 들고 가가지고 그걸 찔러서 죽여요. 거기서 끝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얼마나 잔인하냐면은 시신을 내수사에 맡겨가지고, 내수사라는 거는 소위 말해서 이게 궁궐에 이게 살림을 하는 곳인데, 이 내수사에 맡겨가지고 어떻게 하라냐면 찢어서, 시신을 찢어가지고 젓갈을 담궈가지고 산천에 뿌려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시체로 젓갈을 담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잔인해요. 예. 그야말로 인간이 해야 될 짓이 아니죠. 예. 단순하게 사람을 죽였다 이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어머니에 대한 그 죽음에 대한 그 원한에 사무쳐 가지고 이 여자가 내 어머니를 죽게 만드는데 그 도움을 주고 주도적인 역할을 했다. 그리고 이 여자를 아예 그냥 시신을 다 찢어가지고 젓갈을 만들어 가지고 아예 산천에 뿌려라, 이렇게 할 정도였단 말이죠. 또 어떤 그 잔인한 그 면모를 보이냐면은 연산군의 그 저기 그러니까 자기가 모아들인 기생들 중에 이 최전향하고 수건비라는 여인이 있었어요. 근데 이 여인들이 이제 모든 연산군의 사랑을 누가 독차지했어요? 장녹수가 독차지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장녹수에 대해서 이 최전향과 수건비가 질투를 한 거예요. 예, 질투를 한 거예요. 그런데 치마만 밟아도 차명을 시켰는데 질투를 했으니 어떤 일이 벌어지겠냐 이 말이죠. 예? 그런데 이 연산군은 이 질투를 너무 싫어해요. 자기 어머니가 다른 후궁들이 질투 때문에 왕비에서 쫓겨나가지고 죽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질투에 대해서 엄청나게 투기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 싫어하는 이런 성격을 갖고 있죠. 예, 그래서 원래는 연산군이 이 최전향하고 수건비를 거의 뭐 이렇게 장녹수 다음으로 총애하던 뭐 그런 여자였죠. 예, 그랬는데, 그런데 이 여자들이 이제 그 투기를 했다, 만약 질투를 했다, 이렇게 하니까 궁궐에서 당장 내쫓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말합니다. 부인의 행실은 투기하지 않는 것을 어질게 여긴다. 그러나 지금 전향과 수건비는 간사하고 흉악하여 교만한 마음으로 투기하여 내정의 교화를 막히게 했으니 그 죄를 용서할 수 없다. 그렇게 해가지고 쫓아냈는데 이게 그냥 쫓아내지 않고 곤장을 80대씩 때려요. 이 곤장 80대를 맞으면 거의 뭐 죽었다고 봐야죠. 예. 그래서 매를 80대씩 하고 그 다음에 유배를 보내요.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쨌든 죽이지는 않고 이제 끝을 내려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이게 그 뒤에 이상한 방이 하나 붙어요. 예. 그 어디에 붙었냐 하면 이제 소객서에 그 담벼락에 이렇게 방이 하나 붙었는데 도성에다가 익명서로 붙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장녹수를 욕하는 내용이었나 봐요. 근데 범인은 누군지 몰라. 그런데 연산군은 이게 분명히 얘들이 한 짓이다. 이게 최전향하고 수건비가 한 짓이다. 이래가지고 얘네들의 친척, 뭐 조카 일족들을 싸그리 잡아가지고 그걸 다 매를 치고 그냥 한 60여 명 좀 잡아다가 매 치고, 그리고 그 주변에 이웃도 한 40명 좀 잡아다가 또 매를 치고, 그래서 한 100명 좀 잡아가 매를 쳤는데도 범인을 찾아내지 못했죠. 그래가지고 수건비와 전항의 그 부모는 이제 소위 말해서 이게 형제들한테 장 100대를 때려요. 그러니까 매를 100대를 친 거죠. 치게 하고 사촌들은 80대, 그 주변 사람들은 60대 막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나게 했는데 결국은 뭐 이 여자들을 용서하지 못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했냐면은 전향과 수건비의 머리를 궁인도로 하여금 강제로 보도록 하고, 그래서 딱 앞에 보여놓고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 전향과 수건비의 사지를 찢어.
그리고 머리를 뽑아요. 그리고 나서 그걸 전시를 해요. 그 다음에 그녀들의 머리는 몸하고 이렇게 분리를 시켜가지고 외딴 섬에 갖다 묻어. 예. 그리고 그것도 끝이 안 나요. 그곳에다가 제명을 새겨가지고 세우도록 해요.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이 여자는 장녹수에 대해서 질투 한번 잘못해가지고 완전히 그냥 집안이 거들나고 목숨을 잃고 처참하게 죽는 이런 상황이 되죠. 그러니까 이 연산군이라는 인물은 거의 정상적인 인간은 아니었다, 이 말이죠. 이게 단순한 폭군이 아니에요. 그야말로 사이코패스였다는 거죠.